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대 해군의 가장 강력한 군사자산 항공모함에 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단 하나의 항공모함만으로도 한 국가의 군사력을 크게 좌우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이러한 항공모함의 내부 그리고 이곳에서 일하고 생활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미국 해군의 최신 항공모함인 제럴드 포드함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길이가 천백육 피트, 약 삼백삼십칠 미터에 달하는데 미식축구 경기장의 길이가 약 백십 미터인 것을 생각해보면 항공모함의 규모가 얼마나 거대한지 상상할 수 있습니다. 건조 비용만 약 백삼십억 달러에 달하는 이 배는 수년의 건설 기간을 거쳐 완성되는데요. 제럴드 포드함은 이천십삼 년에 진수되었지만 미 해군이 실제로 운용을 시작한 것은 이천십육 년이죠. 항공모함은 첨단 기술의 집합체입니다. 핵추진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약 이십오 년간 연료 보급 없이 무한정 항해할 수 있으며 현대의 가장 진보된 레이더와 미사일 시스템 그리고 전자장비들이 탑재되어 있죠. 항공모함은 단순한 군함이 아닙니다. 이곳은 완전히 자급자족하는 작은 해상도시라고 할 수 있는데요. 미국의 최신형 대형 항공모함에는 약 육천 명의 승무원이 탑승하고 있습니다. 이 육천 명의 승무원은 각자 정해진 역할 속에서 항공모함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 역할은 상상할 수 있는 거의 모든 직종을 포함하죠. 먼저 약 삼천이백 명은 항공모함이라는 거대한 함선 자체를 운영하는 업무에 종사하고 있는데 이들은 거대한 핵원자로를 유지보수하고 배를 항해하기 위해 엔진실에서 기계들을 관리합니다. 또한 함교에서는 함장을 비롯한 장교들이 항공모함 전체를 지휘하고 통제하고 있죠. 흥미로운 점은 이들 중 많은 인원이 갑판 아래 깊은 곳에 엔진실이나 각종 설비실에서 근무하다 보니 몇 주일 동안 햇빛을 한 번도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인원들은 어떤 일을 하고 있을까요? 약 이천오백 명은 항공모함 항공단의 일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공중교통관제사와 급유 담당자, 무기 담당자, 소방 담당자 등 수많은 영역에서 자신의 역할을 수행하죠. 나머지 수백 명의 승무원들은 이 복잡한 시스템을 뒷받침하는 다양한 보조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의료기술자들은 갑판의 위험한 환경에서 발생하는 응급 상황에 대비하고 있으며 행정요원들은 육천 명의 인원 관리와 각종 기록을 유지보수합니다. 이렇게 수천 명의 인원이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때 비로소 항공모함은 세계 최강의 해상전력으로 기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항공모함 내부의 생활 환경은 상상 이상으로 협소합니다. 육천 명의 승무원이 함께 생활하는 이곳에서는 모든 공간이 철저하게 활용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부사관 이하 대부분의 승무원을 보면 상황이 더 극단적입니다. 이들은 백 명 이상이 함께 생활하는 거대한 선실에 단 하나의 침대만 할당받죠. 상관들은 조금 더 넓은 개인실을 제공받지만 일반 승무원들의 생활 공간은 정말 제한적이죠. 자신의 침대 외에는 거의 개인 공간이 없다고 봐도 됩니다. 그렇다면 이들의 사기를 어떻게 유지할까요? 항공모함 내에는 체육관과 이발소, 상점, 라운지 등 기본적인 편의시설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시설들이 장기간 항해하는 승무원들의 정신 건강과 사기를 지켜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항공모함 운영에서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식사인데요. 항공모함은 매일 만 오천 명분의 신선한 식사를 준비해야 하죠. 이는 일반 호텔의 운영 규모와 비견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여러 식당과 주방 시설이 배치되어 있으며 숙련된 조리사들이 밤낮 없이 일하고 있습니다. 항공모함의 음식 비용은 정말 막대한데 매일 약 육만 오천 달러, 한화 약 팔천만 원 정도의 식료품과 운영비가 소비되는 것입니다. 항공모함은 핵 추진 방식이기 때문에 연료 걱정이 없습니다. 하지만 승무원들을 위한 음식, 항공기를 운영하기 위한 항공유, 전투에 필요한 탄약, 그리고 수천 가지의 물자는 끊임없이 보급이 필요하죠. 항공모함이 항구에 자주 기항할 수 없어서 미 해군은 독특한 해상보급 시스템을 개발했는데요. 항공모함 타격단에 속한 보급함이 인근 항구로 이동해 필요한 모든 것을 적재한 후 항공모함으로 돌아옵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 보급 과정은 매우 정교합니다. 두 선박이 나란히 항해하며 속도를 정확히 맞춘 후 로프를 건너 호스를 연결하는 순간부터 진짜 작업이 시작되는 것이죠. 이를 통해 항공유가 전송되고 팔릿 시스템이나 헬리콥터를 통해 탄약과 식료품 같은 고정 물자들이 운반됩니다. 항공모함의 보급에는 또 다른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씨투 그레이하운드 수송기이죠. 이 항공기는 승무원들의 우편물뿐만 아니라 긴급한 항공기 부품, 브이아이피, 언론 관계자 등을 수송합니다. 흥미롭게도 미국 해군의 항공모함은 실제 우편 주소를 가지고 있으며 승무원 가족들은 일반 편지를 보내듯이 배의 주소로 우편물을 보낼 수 있습니다. 항공모함의 갑판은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한 작업 환경 중 하나입니다. 좁은 공간에 수십 대의 전투기와 헬리콥터가 끊임없이 이착륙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화재와 폭발, 충돌의 위험이 언제나 존재하는 곳이죠. 이렇게 극도로 위험한 갑판 위에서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미 해군은 매우 독특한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바로 색상 구분 시스템인데요. 각자 입은 조끼의 색깔만으로 그들의 역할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것이죠. 노란색 조끼를 입은 승무원들은 갑판 위에서 항공기의 이동을 직접 지시하고, 빨간색 조끼를 입은 인원들은 폭발 위험이 있는 탄약을 다루고 항공기에 장착하는 업무를 수행합니다. 보라색 조끼는 항공유를 다루는 급유 담당자들이며, 초록색 조끼는 사출기 승무원, 정비 요원, 화물 취급자 등 여러 부서의 인원들이 입고 있습니다. 흰색 조끼는 항공기 착륙과 의료, 갈색 조끼는 항공기 정비를 총괄하죠. 항공모함은 최대 삼십 초마다 항공기를 바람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 세계 가장 번잡한 국제공항보다 더 바쁜 운영 상태가 되는 것이죠. 이동하는 함선 위에서 이러한 수준의 운영 능력을 달성한다는 것은 정말로 놀라운 기술력과 조직력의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항공모함의 갑판이 얼마나 짧은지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제럴드 포드함의 갑판 길이는 천백 피트, 약 삼백삼십칠 미터에 불과합니다. 이는 상용 공항 활주로의 겨우 이십이 퍼센트 수준이죠. 이렇게 극도로 짧은 거리에서 수십 톤의 전투기가 이륙해야 한다는 것은 일반적인 방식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미국과 프랑스 항공모함은 획기적인 기술을 개발했는데요. 바로 사출기 시스템입니다. 이 사출기 시스템으로 항공기는 단 삼에서 사 초 만에 이륙 속도까지 가속하게 되죠. 이 때문에 항공기들이 이륙하는 데 필요한 거리는 겨우 삼백이십오 피트, 약 백 미터에 불과합니다. 그렇다면 항공기가 착륙할 때는 어떻게 될까요? 항공기 착륙은 착함 와이어 시스템이라는 특수 장치가 사용되는데, 항공기가 갑판에 착륙하면 기체 아래의 착함 훅이 갑판 위에 설치된 와이어를 잡아내고 그 순간 항공기는 급격하게 감속되는데, 이 강력한 감속 때문에 항공기가 완전히 정지할 때까지 승무원들은 엄청난 중력 가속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지만 모든 항공모함이 사출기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것은 아닌데요. 중국과 인도의 항공모함처럼 사출기가 없는 경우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항공기, 짧은 거리에서 이륙할 수 있는 경량 항공기만 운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사출기 시스템의 유무는 항공모함의 전투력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항공모함에 탑재되는 항공기들은 단순한 기계가 아닙니다. 이들은 정교한 엔지니어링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F 삼십오 비 스텔스 전투기는 한 대에 일억 달러가 넘는 가격으로 세계에서 가장 비싼 전투기 중 하나입니다. 이외에도 에프에이 십팔 슈퍼호넷과 에이에이치 원 슈퍼코브라, 이투디 호크아이 등 다양한 항공기들이 항공모함에 탑재되는데요.
이들 각각의 정비 방식은 매우 복잡하죠. 항공모함에서의 정비 작업은 항공모함 위에서 직접 수행합니다. 특히 엔진 교체나 전자시스템 정비 같은 업무는 제한된 공간 속에서도 함상에서 진행됩니다. 항공모함이 전투력을 최대한 발휘하려면 끊임없는 정비와 점검이 필수적인데, 각 항공기는 출격 전에 안전성, 신뢰성, 적시 운영을 보장하기 위해 체계적인 점검 절차를 거쳐야 하죠. 이러한 정비 담당자들의 헌신 없이는 항공모함의 항공전력은 절대 작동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항공모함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군사 자산이라고 해서 혼자 항해한다고 생각하신다면 큰 오산입니다. 실제로 항공모함은 절대 혼자 움직이지 않는데요. 항공모함 주변에는 항상 여러 함정이 동행하고 있습니다. 미국 항공모함 타격단의 구성을 보면 중심에는 당연히 항공모함이 있고, 이를 보호하기 위해 토마호크 미사일을 탑재한 유도미사일 순양함 한 척이 동행합니다. 추가로 유도미사일 구축함 두 척이 항공모함의 방어를 담당하고 수중에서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공격 잠수함 한 척이 잠행합니다. 그리고 앞서 이야기한 보급함 한 척이 함께 움직입니다. 이렇게 최소 여섯 척이 하나의 타격단을 이루는 것이죠. 하지만 숫자만 보면 단순해 보이는 이 구성도 매우 정교하게 설계되었습니다. 타격단에 속한 각 함정은 서로 다른 역할을 하면서도 공격과 방어의 역할을 조합하여 수행하는데, 순양함과 구축함들은 항공모함을 지키는 방패가 되기도 하고 필요할 때는 공격 무기가 되기도 하죠. 이러한 상호 보완적인 구조가 항공모함 타격단을 현대 해군에서 가장 강력한 전투 집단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항공모함 안에서의 삶은 극도로 협소한 공간과 극한의 환경 속에서 고도로 정교한 기계와 무기 체계를 다루는 매우 특수한 삶입니다. 육천 명의 남녀가 함께 생활하고 일하면서 국가의 해상 방위와 전략적 위치 결정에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죠. 현대 해군 기술과 운영의 모든 것이 응축된 항공모함은 앞으로도 세계 해양에서 강력한 군사력의 상징으로 존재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요청드립니다.